오늘은 다운타운에 있는 에그슬럿, 그랜드 센트럴 마켓 안에 있는 에그슬럿에 가서 점심을 먹으려고요. 그리고 점심 먹고 moca 미술관에 가서 그림도 구경하고 커피도 마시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여행객 코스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근처에 브로드 뮤지엄도 있고 moca 뮤지엄도 있어서 일정 다 맞으시면 그 두 곳을 한 번에 다녀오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점심 먹으러 에그슬럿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곧 우버가 도착하니까 타고 갑니다. 입니다. Hello. Yeah, right. Hi. 여러분 도착했고요. 저기 건너편이 그랜드 센트럴 마켓이에요. 저쪽에 에그슬럿이 있습니다.
A man sits down next to me, throws his backpack like a ball.
다행히 오늘은 줄이 안 길어요. 그래서 바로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제일 유명한 게 Fairfax 샌드위치거든요. 이거하고 슬럿은 꼭 먹어줘야 되니까 요거랑 오렌지 주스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베이컨이랑 아보카도도 더 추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드시는 거 추천할게요. 나왔어요, 여러분. 요거는 에그슬럿의 대표 메뉴인 Fairfax 샌드위치인데 여기에 아보카도랑 베이컨을 추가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potato puree라고 해가지고 슬러시라는 메뉴인데 계란 노른자가 이제 들어있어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메뉴. 그래서 에그슬럿 오면 이 대표 메뉴가 요렇게거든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까지. 그래서 함께 드셔야 돼요. 드디어 여러분 제가 에그슬럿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 여기 LA 도착하자마자 사실 왔었거든요, 첫날에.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줄 서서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여기 막 한 바퀴 막 돌았어가지고 전에 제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고 있다가 드디어 오늘 왔어요. 에그슬럿에서 꼭 먹어야 하는 메뉴가 바로 요 슬럿인데 굉장히 따뜻해요. 이게 potato puree 위에 계란 노른자랑 그리고 chive가 들어간 메뉴인데 이거를 이렇게 따뜻할 때 먹어야지 맛있거든요. 빵에 올려 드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얘만 단독으로 드셔도 굉장히 든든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메뉴가 많긴 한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요 Fairfax 샌드위치예요. 요 자체로만 먹어도 맛있는데 여기에 아보카도나 베이컨을 추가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그래서 뭐 베이컨이랑 아보카도 둘 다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추가해서 저처럼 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같이 먹어볼게요. 진짜 정말 부드러워요. 에그슬럿은 어떻게 따라잡을 수 없는 메뉴 같아요. 이거를 해서 잘 섞어주세요. 이런 비주얼입니다. 이 슬럿은 따뜻할 때 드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올려서 먹는 것도 추천해요. 진짜 맛있거든요. 너무너무 맛있는 에그슬럿. LA여행 오신다면은 에그슬럿은 꼭 한번 들려가지고 맛보셔야 해요. 정말 그 계란의 부드러움과 베이컨, 아보카도 요 조합이 진짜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국 가면 제일 LA 가서 제일 먼저 먹을 거 뭐야? 하고 물어보면 에그슬럿부터 가라 그래요. 여기는 정말 싫어하는 사람 없을 정도로 맛있거든요. 제가 오늘 먹은 Fairfax 샌드위치랑 에그슬럿 그 슬럿 메뉴 꼭 드시고요. 저는 이제 커피 한잔 하러 갈게요.
Like the time I went up in an arch, a metal arc over the world. Did I feel like I wanted pearl? One foot forward, one foot back. This is the no man's land of time. Why can't I live it in the present? Everyone's connected. We don't have to talk or think. White noise
Sohi? Excellent. Thank you very much.
takes care of any loneliness.
이렇게 이제 커피를 다 마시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사실 제가 오늘 목요일에 moca 미술관을 온 이유가 매주 목요일 5시부터 8시까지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검색을 하다가 이제는 목요일뿐 아니라 매일매일 입장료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3시인데 그냥 바로 moca 미술관부터 가보겠습니다. 제가 가서 진짜로 무료 입장이 되는지 확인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이제 너무 괜찮지 않아요? 매일매일 무료 입장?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시면 moca 미술관 꼭 필수 코스로 들리시길 바래요. 저 이거 타고 올라가려고요. Angel's Flight. 이렇게 요금은 1불입니다, 여러분. 요거 라라랜드에 나왔던 Angel's Flight이라고 그랜드 센트럴 마켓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올 때 타고 오면 좋아요. 내려갈 때 타는데 입장료는 1불입니다. 탈 때 내는 게 아니라 내릴 때 앞에서 내면 되고요. 저는 저번에 내려갈 때는 그냥 내려갔는데 올라올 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올 때는 그냥 1불 내고 타고 왔어요. moca 이사장이면서 자선 사업가인 캐롤 클락스가 1,000만 달러인가를 기부를 했대요. 그래가지고 moca 미술관이 목요일뿐 아니라 이제는 매일매일 이제 무료 입장이 가능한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왔습니다. moca Museum. 앞에서 티켓을 무료로 받아서 안으로 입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티켓을 기다리고 있어요.
I just need a name and an email.
아, 오케이.
So this ticket's gonna have a barcode. They're gonna scan the barcode downstairs.
Okay.
Here's some more information on the shows, okay? Entrance is down the stairs behind you.
Thank you. 이렇게 티켓을 받았습니다. 무료예요, 여러분. 이제는 진짜 moca 미술관이랑 브로드 뮤지엄 같이 오셔가지고 무료로 다 구경할 수 있다는 점 정말 대박이고요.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관람을 하도록 할게요. 티켓을 가지고 입장합니다.
All right, is this your first time here?
Yeah.
Just a few rules: 18 inches from the art, no flash photography.
Yeah.
Everything is on one level, so you'll go around in a circle and come back here, and bathrooms are on the second floor.
Okay.
All right, enjoy.
Thank you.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aves us behind as the days pass and count.
And I'm a sailor, riding the waves as I feel forever, pushing me back to the shore.
이런 불빛 아래서 이렇게 파랑색, 초록색, 그리고 핑크색으로 되어 있어요.
Once I could follow the road to horizon, the sunset flounder, shadows push into the night.
여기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렇게
But now I've been pushing too long and my arms are tired. Just rest, watch the clouds pass by. All we need is a little bit of hope, a little bit of fight, a little bit of motivation to
구경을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moca 미술관은 현대적인 그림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현대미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녀오면 좋을 것 같고, 모카랑 더 브로드를 비교하자면 저는 더 브로드 뮤지엄이 더 재밌게 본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번쯤 다녀오기 좋은 그런 미술관이니까 LA 오시면 요 코스로 한번 다녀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Ain't nothing wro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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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live long day. I sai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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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live long day. Baby got her shoes on, she wants to move. Looking for trouble, honey, is it you? Feel the world under her feet, all the cracks up in the concrete. Take a step back, she's coming through. She's coming through. Baby looking shady, she's on the run. Maybe just maybe she'll find the sun. Maybe just maybe she'll find. Gotta feel that sweet Indian summer, feel the heat. Uh-oh. <laughs> Gotta feel the heat. Uh-oh. How did we do it? Sorry. All the live long day. All the live long day. I'll be moving along, singing my song, running around, ain't nothing wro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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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live long day. I sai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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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live long day. Oh, oh, you can't catch me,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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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t.
이게 바로 제프 쿤스의 Balloon Dog이라는 작품인데, 약간 이거 장식품 많이 보시지 않았어요? 강아지 모양 같이 이렇게 볼록볼록 있는 모양? 그래서 독특한 것 같아요.
Oh, oh, you can't.
Inner room에 들어가려면 예약을 해야 합니다. 이제 시간이 돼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저 앞에 있는 분이 이름을 체크해가지고 들여보내줘요. 문 안으로 들어가면 45초 동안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찍고 나와야 돼요. 줄이 엄청 길거든요, 여기. 반짝반짝 하는 거 같이 찍어봐요. 와, 진짜 이쁘다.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완전 반짝반짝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여기서 인생사진들 남기고 가셔야 합니다.
미슐랭 2019년 미슐랭 받았어요. 돼지고기 튀긴 거 올린 거예요. 볶음밥에다가. 양이 진짜 엄청 많잖아요. 이렇게 얘를 잘 섞어줘야 됩니다. 여기 맛있겠다, 팟타이. 요거는 약간 돼지고기 튀긴 거에 올린 볶음밥인데 좀 싱겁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제가 먹어볼게요. 맛있다. 여기 많이 짜지 않고 돼지고기도 엄청 크리스피한 게 이거 볶음 요것도 괜찮아요. 근데 팟타이가 진짜 맛있네요. 네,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 다음에 여기는 자주 올 것 같은 그런 타이 레스토랑이에요. 그래서 LA 여행하시는 분들 타이 음식 먹고 싶을 때 여기 타이띵 꼭 오세요.